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 가고 즐겁게 살아갑시다. 저번 주에 배운 노래죠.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둘, 셋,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기억나시나요? 자, 신나게 음악 소리가 안 들리면 채팅을 좀 쳐주세요. 자, 저번 주 불렀던 흥부자 기억을 되새기면서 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둘, 셋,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 가며 즐겁게 살아갑시다. 둘, 셋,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한 번 더 가죠. 하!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박수! 기억하시나요? 아휴, 오늘 점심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식사들 든든하게 많이 하셨나요? 예. 아, 어떤 식당에 갔더니 그런 글귀가 붙어 있었어요. 음, 건강하게 사는 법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일 번, 남들보다 한 숟가락 더 먹기. 이 번, 남들보다 한 시간 더 자기.
삼 번, 남들보다 더 재미있게 놀기. 이게 건강하게 사는 법이래요. 어, 오늘 이렇게 노래를 배우시고 같이 저와 함께 수업을 하는 것도 뭐예요? 일부러 시간을 내서 내 건강을 위해서 어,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노래를 배운다 생각을 하시면 노래를 하면서 몸을 딱 굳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흥부자 부자 이러면 이상하잖아. 그죠? 예, 우리 뇌는 노래를 불러주면 몸도 스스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 노래하면서 가만히 앉아서 노래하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해봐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어, 몸을 자유롭게 푸시면서 이제 오후니까 우리가 좀 움직여가면서 어, 노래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배우실 곡은요. 아, 우리 어머님들 저한테 수업 받으신 분들은 다 아시는 잘생긴 어, 제이의 나훈아를 닮았다고 하는 진해성 가수의 노래를 배우실 거예요. 어떤 가수 노래 우리 교재 맨 처음 페이지 일 페이지 한번 보실게요. 자, 가지 마라. 뭘 보고 가지 마라고 하는지, 누구를 보고 가지 마라고 하는지 한번 제가 부르고 어머님들이 가사를 유심히 들으시면서 아, 걔 보고 가지 말라 그런 거였구나, 그거 보고 가지 말라고 했던 거구나 하고 어, 상상을 하시고 알아차리시길 바랍니다. 자, 가지 마라. 한번 들어보실게요. 나는 이제 너만 하더라. 하나, 둘, 셋, 넷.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빨리도 가는구나. 가는 세월 달래보아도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둘, 셋, 넷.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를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일 절 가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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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라라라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쿵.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세월의 정거장에 발차란 말도 없이 빨리도 가는구나. 둘, 셋. 가는 세월 달래보아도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둘, 셋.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한 번 더 할게요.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잘 가. 나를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누구 보고 가지 말래요? <laughs> 세월 보고 가지 말라 그러죠? 어, 가려거든 세월아 너 혼자 가. 나는 두고 너 혼자만 가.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이 진해성 노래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자, 한번 한 줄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 진해성 가수 같은 경우에는 꺾기를 진짜 잘해요. 꺾기를 잘하고 또 진해성 노래는 거의 다가 나오는 곡, 뜨는 곡들 거의 다가 전통 트롯이에요. 전통 트롯. 그래서 전통 트롯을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셔요. 왜냐하면 부를 때 편안하게 부를 수 있어요. 편안하게 부를 수 호흡하기도 좋아요. 그래서 전통 트롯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진해성 노래는 가지마라, 옥치마, 사랑반, 눈물반. 사랑반, 눈물반은 사눈반이라 하죠. 줄여가지고 사눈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 기니까 요즘 줄임말이 유행이잖아요. 어, 가지마라 한 줄씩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가지마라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하니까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이 노래도 맨 사분의 사박자. 사분의 사박자 노래인데 첫 박이 어때요? 쉬고 들어가죠. 한 박자 반. 자, 점 사분음표가 있는데 한 박자 반이라는 거는 어, 우리 어머님들이 한 박자 반을 쿵 하고 으, 반을 어떻게 하지? 어, 어, 너무 복잡해. 그죠? 우리가 즐거우려고 노래를 배우는 건데. 그래서 한 박자 반은 한 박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쿵인데 여유롭게 쿵. 하나, 둘, 셋, 넷, 쿵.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되셨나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쿵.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자, 쉼표가 또 나왔죠. 가지 마라 하고 중간에 다시 한 박자 또 쉬고 들어가요. 이 한에 제가 왜 이렇게 찔러줬을까요? 네. 점이 있죠. 약간 강조하듯이 불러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쿵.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자, 따라오고 하나, 둘, 셋, 넷, 쿵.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자, 여기 가사에 보시면 무심하게 음표가 많이 들어가는 데는 호흡을 빨리 하셔야 된다 그랬죠. 호흡을 도둑숨, 호흡을 빨리 하셔야 돼요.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하나, 둘, 셋, 넷, 쿵. 세월의 정거장에. 여기도 끊어서 가네요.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자, 어머님들 자주 보시는 숫자 삼이 나왔네요. 위에 삼. 삼이 왜 나와 있어요? 그렇죠. 세빛다는표, 세빛다는표. 말도 없이 정차란 말도 없이. 말도 없, 말도 없. 여기를 꾹꾹꾹 눌러줄게요. 말도 없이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이해가셨나요? 쿵! 빨리도 가는구나.
자, 여기도 지금 끊어주고 있어요. 지금 오늘 노래를 보니까 말을 하는데 호흡하기 좋게 팔 분 쉼표가 계속 들어가고 빨리도 가는구나. 앞에서부터 계속 팔 분 음표가 들어가죠. 어, 끊어줄 때 잘 끊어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쿵 가는 세월 둘 셋 넷 달래보아도. 자, 제가 왜 쿵 한 박자 쉬라는 거죠? 발로 이렇게 하는 거 한 박자 쉬는 거죠. 우리들끼리 약속이었어요. 아니면 박수, 여기 계시면 박수를 치겠죠. 하나 둘 셋 넷 쿵 가는 세월 둘 셋 넷 쿵 달래보아도, 이렇게 갔죠. 쿵 몰라 몰라. 자, 우리 어머님들이 자주 하시던 음표 한 박자씩 앞에 쉬고 들어가는 게 지금 이건 전통 트롯이어서 아주 쉽게 쉼표가 다 있어요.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자, 진해성은 그 비브라토를 좀 많이 쓰는 가수죠. 그리고 꺾기도 너무 좀 자주 써요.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 꺾기 막 이런 것도 하거든요. 기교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노래예요. 자, 쿵 갑니다. 어우, 밑에 줄 보세요. 음표가 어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그죠? 음표가 오르락 내리락이 하나도 없어요. 똑같이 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말자 말자 욕심 말자. 자, 다시 한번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보세요. 지금 방금 제가 부른 거에서 음표가 어때요? 똑같아요. 부질없다 후회 말자. 똑같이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끝에 느끼셨나요? 말자. 자, 말자 말자 욕심 말자. 아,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끌어주죠. 쿵 나는 아직 이어주세요. 나는 아직 나는 아직 아니고요. 나는 아직 이어줍니다. 나는 아직 도둑수 청춘이잖아. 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자, 이가 세 번 들어가요. 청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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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자, 다음 줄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자가 선을 부르는 노래가 가사가 두 번이 나와요.
이잖아 할 때, 자, 이렇게 이가 세 번 나오는 거를 삼, 삼연음이라 그래요. 세 번. 이, 이렇게 연결되죠. 이, 삼연음 세 가지 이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잖아 또 나와요. 다음 절에 가면 밑에도 청춘이니까 할 때 이자가 또 세 번 나오거든요. 자, 두, 맨 끝에서 두 번째 줄 갑니다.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자, 여기서 재미있게 부르려면 요거 가사대로 하면 팔분음표를 쭉 나열해뒀잖아요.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이렇게 되잖아요. 나는 두 개씩 끊어볼게요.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자, 두 개씩 두 글자씩 한번 끊습니다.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자, 이렇게 끊어서 한번 가볼게요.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되시나요? 네, 다시 한번 연습. 하나, 둘, 셋, 넷, 쿵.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 또 나오네요. 청춘이니까. 이가 세 번 나오죠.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자, 둘, 셋, 넷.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둘, 셋, 넷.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잘 되시나요? 잘 되시나요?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자, 어, 일 절만 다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같은 음이 반복되는 데가 많죠. 말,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자, 요 부분 보면 음이 다 똑같아요. 그죠? 아, 말자. 요 부분 빼고 다 똑같죠? 자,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자, 똑같죠? 자, 처음부터 한번 다시 일 절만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편하게 큐. 하나, 둘, 셋, 넷, 쿵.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둘, 셋, 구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빨리도 가는구나. 둘셋 구 가는 세월 달래보아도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둘셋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자, 이 절 한번 가볼까요? 이 절. 자, 좋습니다. 이 절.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둘셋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빨리도 가는구나. 하나 둘 셋 넷 구 가는 세월 달래보아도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셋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한 번 더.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세월한테 막 애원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되게 시크해. 시크하게 세월한테 가라. 가려면 너만 가라. 나는 두고 어, 너만 가거라.
이렇게 세월의 정거장에는 정차란 말이 없대. 정차란 말이 없이 빨리 훅 지나간 거예요. 그죠? 어, 우리가 되새겨보면 옛날 일들을 되새겨보면 아유 하루가 왜 이렇게 빨리 가노? 일 년이 작년이 엊그제 같은데 작년이 벌써 아마 일 년이 확 지나가고 또, 어, 눈 내리는 겨울이 와버렸어. 그죠? 어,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가요. 어, 세월이 빨리 내가 모르는 사이에 빨리 훅 지나가는 거죠. 그렇게 훅 지나간다고 어, 와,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갔어. 매일마다 뭐 이렇게 불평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죠? 매일 그날 그날 행복하시면 되고 그날 그날 잘 보시면 돼, 보내시면 돼요. 어, 현재에 행복하시면 되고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시면 됩니다. 자, 가지 마라 세월아 맨날 애원하던 그런 노래가 많았었는데 오늘은 시크하게 가려면은 나를 두고 너 혼자 가거라 이렇게 하죠. 왜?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지금 방송 보시는 우리 어머님들 다 청춘이죠? 마음만? 어, 몸도 청춘이지. 어, 잘 따라 하실 수 있잖아. 자, 마음만 청춘이 아닌 몸도 청춘이 되려면 청춘이면 별거예요. 그죠? 잘 움직이고 잘 놀고 밥 잘 먹고 젊은 사람들하고 요즘은 체력이 어머님들이 더 좋아. 젊은 사람들보다. 젊, 어, 어머님들이 어, 체력이 더 좋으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청춘이지 뭐야. 그죠? 철, 청춘이 별개나. 어. 끝에를 비브라토로 끝나죠. 자, 일 절부터 이 절까지 한번 처음부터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제 배웠으니까 신나게 둘, 셋, 후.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둘, 셋, 후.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빨리도 가는구나. 하나, 둘, 셋, 넷, 후. 다른 사람을 달래보아도 몰라 몰라 모른 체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둘, 셋, 가려거든 너만 가거라. 둘, 셋, 나는 두고 너만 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이 절 갈게요. 자, 반주 뺐습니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하나, 둘, 셋, 후. 가지 마라 야속한 청춘 무심하게 가지 말아라.
이제 그 세월의 정거장에 정차란 말도 없이 뛰고 달리도록 가는구나. 이제 가는 세월 달래보아도 어느새 몰라 몰라 모른 채 하네. 말자 말자 욕심 말자 부질없다 후회 말자. 나는 아직 청춘이잖아. 이제 가려거든 도망가거라. 나는 들고 도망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한 번 더 가죠. 가려거든 도망가거라. 나는 들고 도망가거라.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한 번 더. 나는 아직 청춘이니까. 재밌죠? <laughs> 어, 세월이 가지 말라고 한다고 해갖고 안 갔으면 좋겠어. <laughs> 내가 가지 마라 하면 안 갔으면 좋겠어. 그죠? 어, 그런데 가기 때문에, 안 가지 않고 가기 때문에 우리가 미련이 남아서 자꾸만 노래 가사에도 가지 마라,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가고 있느냐, 뭐 이러고 가사를 자꾸 쓰는 것 같아. 그죠? <laughs> 어, 그래요. 우리 진해성 노래 또 어, 많이 뜰 것 같아요. 이 노래는 아마 나온 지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지금 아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진 않는데 노래가 편해서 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우리 뭐 사랑반이나 옵치마나 뭐 가지마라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우리 어머님들 거의 다 배우신 노래예요. 배우신 노래고, 요거 가지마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머님들은 잘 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한 일 년 됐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죠? 노래교실을 많이 다니시고 그러시니까 노래가 참 재미있어요. 어, 그냥 집에서도 김장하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지 마라 약속한 청춘 이러면서, 그죠? 자, 오늘도 시간이 금방 가버렸네요. 제가 잡아도 시간이 가네요. 시간아 가지 마라 해도 자꾸 가네요. 예, 그래서 오늘 가지 마라는 시간이 다 갔습니다. 우리 밴드는 여기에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어디로 가야 돼요? 줌으로 퐁당 넘어오세요. 자, 지금 줌으로 줌 링크 가면 넘어오셔서 우리 이제 소통하는 시간이죠. 어, 제가 잠시 뒤에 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녀 강사 이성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